너무 좋아 지금.
너무 좋아하는데?
<laughs>
전혀 우당탕 우당탕 정신이 없다. 아, 이걸로 쳤구나. 이거는 뭔가 진짜 10,000원짜리 라켓만도 못해요.
왜?
공 감이.
아니, 그립이 이상해서 그런 거야.
네. 아시면 그냥? 잡을 때 느낌 어때요? 잡아. 반대로.
왜 반대로네?
뭐가요? 뭐가?
그립을.
그립? 그립?
그립이 보면은 이렇게 이렇게 가야 되는데 왜 이렇게 이렇게 맸어? 이거는 왼손잡이용이잖아. 손가락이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는데 근데 지금 이렇게 갔잖아. 이렇게 갔잖아 지금.
그렇죠? 아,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아닌가? 지금 이렇게 이렇게 갔잖아.
네, 맞아요.
이건 왼손이나 이렇게 잡지. 그러니까 네가 그립, 뭐 다른 그립은
아, 그래요? 이거. 그러네?
다 그렇게 매네?
어, 잠깐만. 아니, 이건 반대로 돼 있는데요?
그치?
네.
이거는 이렇게 맸잖아.
아, 네.
그래서 네가 그립이 이상하다고 느껴지는 거야.
아, 그런 건가? 아, 그런 건가 봐요.
네가 손가락을 이렇게 잡잖아 보통 이렇게.
그쵸? 전 이걸로 라인 잡거든요. 이 라인으로. 이렇게 잡으면 똑같구나.
네가 지금 반대로 되잖아 그립이.
아, 그러네. 아.
그립을 잘못 맸네. 아. 네, 이렇게.
짰어? 짰어? 짰어?
언제 짜?
뭐야?
야, 몇 분 안 했어? 사람 있잖아, 어머.
뭐야? 아, 뭐야? 끝이 어디야? 끝이 어딘지 모르겠.
그냥 막 뜯어?
아, 이거 뭐야?
막 뜯다 보면 뜯어지겠지.
뭐야? 왜 이렇게 단단한 거야?
하민아. 하민아.
아, 뭐야, 씨. <laughs> 아, 답답하네, 진짜. 아. 아, 뭐야. 왜? 아, 오, 열받네.
여기 같은데. 거기서?
안 되는 거야?
땀 때문에 쩔.
아, 이거 별로 쓰지도 않았어요. 이 매고 한 번인가 두 번인가 쓰고 너무 안 맞아갖고 뒤로부터
나이스! 입만 한 시간 동안
와, 이거 못 듣겠다, 이거. 끝이 어디야? 아, 진짜 어디니? 아, 진짜 짜증나. 아. <laughs> 아, 진짜 열받네. 어디야?
저거.
아, 미치겠어요. 아, 진짜 이거 왜. 아, 끝부분 있을 텐데, 그거.
이렇게 되지.
그니까요.
손 조심하세요.
내가 집 앞에서 게
와, 무슨 찐득이가 그렇게 빡세냐? 와, 와,
흘러나오면은
와, 뭔 찐득이가 이렇게 강해?
<laughs> 드디어.
싸다고 부시네, 싸다고 부시.
음. 하세요. 엉덩이 허리 치료.
칠 땐 괜찮은데 끝나고
하품하고 찍어달라고. 이거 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허리 이렇게? 골반이.
와.
나 엑스박스 웬디가 아빠도 받아가지고 그거 받았더니
다른 거 쓰네, 이제?
아니, 안 받아. 삐니가 여기 다시
왜 안 해, 슬리브?
빨아서. 그럼 한 번 하면 1착용 1빨래 아닌가요?
보통 저녁에 빨면은 다음날 마르잖아.
아, 에너스캔도 지금 여기가 뭐지? 소프트 스킨? 그거는 엉덩이가 너무 커. 라인이 안 이뻐서 너무 두꺼워.
형 이걸 그러면 이쪽으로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감아야 돼. 위에서부터 이렇게.
이렇게
어, 거기서부터 이렇게 내려와야 돼.
이렇게 이렇게.
아, 그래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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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가지.
왜 운전도
음. 거기서부터 이렇게, 그렇게 내리면. 아, 잠깐, 잠깐, 잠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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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오른쪽으로.
아, 이쪽으로 가야 돼요? 이렇게?
아, 오른쪽으로. 아직 얼마 안 묻었어, 괜찮아.
이렇게? 형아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이렇게 가야 돼.
그러니까 이렇게.
오른쪽으로. 음.
그죠?
세부를 위해서. 세부 여행비보다 운전비가 더해요. 야, 그러다 실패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아, 근데 지금 장기적으로 해서 올해로 그거를 넘어가기 전에 돈을 만들어 놓으려고. 당분간은 술도 안 마시고 해야 돼.
어.
나 아까 다리 목요일 날.